しっかりと目に焼き付けなさい。
안녕하세요. 게임을 좋아하는 우주플레이홈입니다. 오늘 리뷰할 엔딩 클리어 타이틀 주인공은 아틀러스 제작진의 간판 타이틀이라고 할 수 있는 진여신전생 시리즈의 최신작 진여신전생 5입니다. 본 작품은 21년 11월 11일에 출시된 닌텐도 스위치 독점 게임으로 본편 가격은 69,800원이며 정식으로 한글 자막을 지원합니다. 진여신전생 시리즈는 JRPG 장르의 거장으로 알려진 아틀러스 작품으로 전형적인 롤플레잉 시스템과는 차별화된 악마 합체라는 요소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리즈를 처음 접한 것은 하얗게 불태우다 사라진 세가새턴 시절 진여신전생 데빌 서머너였는데요. 그때 당시에는 너무 어려서 그런지 재미를 못 느끼고 금방 때려쳤지만 나중에 플스2 콘솔로 출시한 녹턴에 흠뻑 빠져서 재밌게 했던 기억이 나고 그 이후에는 꾸준히 아틀러스 제작진의 게임들을 플레이하게 됐던 것 같아요. 허나 이 시리즈가 상당히 매니아틱하죠? 단순히 그래픽과 독특한 캐릭터만 살펴봐도 취향에 따라 거부감이 느껴질 수도 있어서 아무리 JRPG 장르를 좋아한다고 하더라도 쳐다도 보지 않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진여신전생이 얼마나 매력이 넘쳐나면 아직까지도 시리즈를 이어나가고 이렇게 신작을 출시하고 있는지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우선 본 작품 특징들을 살펴보기 전에 현재 e샵에서 판매하고 있는 DLC 번들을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DLC 번들 세트 구성은 캐릭터 해금으로 인수라와 9명의 마인, 육성이나 자금을 도와주는 미타미 카쿠라 이렇게 두 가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셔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 마인들은 바로 얻으실 수 있는 게 아니라 특정 장소에 가서 마인과의 대전에서 이겨야만 악마 조합을 통해 마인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해당 마인들은 레벨이 낮지 않아서 초반에 바로 획득하기는 어렵고 순차적으로 한 마리씩 나오는지라 모두 마인들을 획득하려면 최소한 중반부는 넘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미타마 카쿠라는 경험치와 자금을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인데 하드코어하게 느껴질 수 있는 육성 노가다를 도와주는지라 초보자분들이나 라이트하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좋습니다. 대신 너무 많이 사용하다 보면 밸런스가 망가져서 전투가 재미없을 수 있으니 적당히 사용하셔야겠죠? 간단히 다시 DLC 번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려보자면 기존 시리즈를 즐기셨다면 마인 콘텐츠나 번들을 추천드리며 입문자분들은 본편의 악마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기 때문에 미타마 카쿠라 정도만 개별적으로 구매를 고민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진여신전생 5 특징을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플레이 타임과 난이도를 말씀드려보자면 진여신전생 5는 JRPG 턴제 장르로 회차 연동을 지원하는 타이틀이지만 기본적으로 스토리가 부실하고 대부분 분기도 후반부에 결정할 수 있어서 회차 가치는 상대적으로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단점을 상쇄할 수 있을 만큼 악마 합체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1회차만으로도 충분히 뽕을 뽑을 수 있습니다. 플레이 타임은 난이도와 진행 방식에 따라 달라질 순 있겠지만 저는 보통 난이도로 엔딩까지 50시간 정도 걸렸는데요. 여기서 제대로 키워보지 못한 악마들을 다시 만지게 되신다면 플레이 타임은 그만큼 배로 늘어날 수 있는 작품이기에 콘텐츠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취향이 맞아야 그만큼 하실 순 있겠지만요. 흐흐.
그리고 난이도는 조금 어렵기도 하지만 다소 복잡한 악마 시스템도 있어서 입문자분들은 캐주얼 난이도를 통해 시스템을 파악하면서 진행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저처럼 진여신전생 시리즈를 해보셨거나 평소에 RPG 장르를 즐겨하셨다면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는 보통이나 하드 난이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참고로 난이도는 하드를 제외한 나머지는 언제든지 메뉴를 열어서 자유롭게 변경을 할 수 있으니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스토리는 정말 할 말이 없을 정도로 내용이 딱히 없고 캐릭터 역할도 이도 저도 아니라서 솔직히 말씀드릴 게 없을 정도로 초라합니다. 물론 여기서 거창하게 우주, 왕좌, 질서 등을 말하지만 실상 스토리 라인에 알맹이가 없어서 정말 부실합니다. 대신 여기서 유니크하게 느껴질 수 있는 설정이 하나 있다면 마인과 합체한 주인공 그리고 악마 녀석들이 아닐까 싶네요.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을 살펴보셨다면 특별히 눈에 띄는 부분이 하나 있으실 텐데요. 이 작품은 닌텐도 스위치 기반으로 나온 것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그래픽이 뛰어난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한쪽 눈으로 보더라도 느껴지는 자글자글한 그래픽과 내 눈이 나빠졌나 의심을 하게끔 만드는 낮은 해상도 등 단순히 퍼포먼스 측면만 본다면 꽤나 당황스러우시죠? 물론 기존 여신전생 시리즈 작품을 하셨던 분들은 여러 방면으로 모션이나 컷신 등이 발전했다는 걸 느끼시겠지만 처음 접하시는 분들에게는 이러한 반응이 충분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픽이 왜 이따위야?
그렇기 때문에 최소한 진 여신전생 5를 하기로 맘먹었다면 퍼포먼스만큼은 어느 정도 받아들이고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도 RPG 게임을 여러 가지 접해보셨다면 사실 이 정도 그래픽은 나쁘지 않은 수준이랍니다. 흐. 다음으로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육성과 전투를 살펴볼까요? 육성은 보통 RPG 게임들과 마찬가지로 leveling을 채택했습니다. 주인공은 레벨이 오를 때마다 스탯을 배분해서 올릴 수 있고 악마들은 특정 레벨에 도달하면 스킬들을 배울 수 있는데 특별하게 허물을 통해 주인공에게 기술이나 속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주인공 하나에만 몰빵을 해서 끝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악마들마다 가지고 있는 전용 기술은 계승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주인공과 더불어 악마들을 골고루 육성해줘야 합니다. 대신 이러한 육성은 애정을 가져야 열심히 키울 수 있는데 이 녀석들의 비주얼을 하나씩 살펴보면 포켓몬스터처럼 귀엽지도 않고 물론 귀여운 녀석도 있어요. 멋있다고 하더라도 취향이 갈리는 디자인이라서 육성을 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을 수도 있을 텐데요. 의외로 이 녀석들과 함께 하다 보면 애정이 생기기도 한답니다. 흐흐. 또한 육성할 수 있는 악마들의 종족만 나열하더라도 대천사, 마왕, 파괴신, 풍조, 천사, 귀신 등 30가지가 넘고 종류별로 몬스터도 많고 고유 스킬이나 포지션도 명확해서 빠져버리는 순간 그때부터 악마들을 하나씩 만져보게 됩니다. 그리고 사교의 세계에서 악마 합체나 신마 의식 등을 할 수 있는데 보유하고 있는 악마들을 융합하여 강력한 악마를 창조하거나 악마들의 허물을 통해 주인공을 강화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이신, 역순, 전서, 특수합체에 한번 삘받는 순간 그때부터 본 작품에 제대로 빠져들게 되실 겁니다. 흐.
전투는 우리에게 익숙한 턴제로 진행되고 파티 인원은 주인공 포함하여 4인으로 평범해 보여도 여기선 속성 약점을 공략하거나 크리티컬이 터졌을 때 행동 횟수를 최대 8번까지 다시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속성이 세부적으로 나누어져 있는데 아군 내성과 적군의 속성 타입도 제각각 다르지만 무효, 흡수, 반사 그리고 상성을 무시하는 마법도 있어서 주인공과 가지고 있는 악마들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또한 파티 멤버 순서에 따라서도 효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턴제 전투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만들어놨습니다. 필드에 있는 몬스터야 속성 정도만 체크하면 잡을 수 있지만 보스전은 속성과 더불어 여러가지 경우의 수도 생각해야 합니다. 특히 스탯보다는 속성 약점이 키포인트라서 단순히 레벨을 높여 스탯으로 잡아먹을 수도 없기 때문에 한 턴 한 턴 신중한 턴제 전투를 선호한다면 꽤나 만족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진여신전생5 특징들을 살펴봤는데 어떠셨나요? 저는 육성이나 전투는 유니크한 시스템으로 확실히 재밌었지만 플레이하면서 다소 아쉽게 느껴졌던 부분들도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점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월드 맵이 참 불편스러웠는데요. 맵마다 나름 구역을 나누고 빠른 이동도 많아서 괜찮았지만 일단 배경 그래픽이 구려서 눈이 아프기도 했고 특정 지역은 제작진이 맛있는 엿 한번 먹어보라는 식으로 만들어놔서 메인 스토리를 진행할 때나 수집품 찾을 때 정말 고통스러웠습니다. 더군다나 맵을 보고 있으면 오히려 혼란을 주는 레이어 구성은 진심으로 우리 제작진에게 박수를 쳐주고 싶었답니다. 두 번째는 퍼포먼스가 정말 구리다는 점입니다. 이게 아무리 닌텐도 스위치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하더라도 필드에서 움직일 때 프레임 드랍도 빈번하게 일어나고 잊혀지면 한 번씩 보이는 팝인 현상도 정말 어메이징했습니다. 더군다나 주인공 모션이 엉성한 부분도 참 많았던지라 오픈 월드에서 이동할 때나 점프할 때 거슬리기도 했습니다. 특히 점프가 반박자 느리다 보니 언덕을 올라갈 때 잘 넘어지곤 하는데 후반부 마왕성 파트 구간에서 계속 떨어져서 조이콘을 던질 뻔했어요. 흐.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극찬을 했던 전투 부분인데요. 턴제 전투 시스템은 정말 유기적으로 잘 만들어놨지만 몇 가지 스킬들을 제외하면 비슷한 게 많았습니다. 이펙트 효과는 색깔만 달라지는 정도로 바뀌기도 했고 돌려쓰는 재탕도 생각보단 많아서 아쉬웠습니다. 안 그래도 스토리는 없는 수준이고 퍼포먼스도 딸리는데 잘 만든 전투 시스템을 보다 몰입할 수 있게끔 컷신이나 타격감을 높여줬다면 좋았을 것 같네요. 끝으로 진여신전생5 총평과 추천 대상을 살펴볼까요? 저는 전략적으로 턴제를 즐길 수 있도록 전투 시스템을 세팅해준 것도 좋았지만 무엇보다 육성과 전투가 잘 어울려져서 보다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소 떨어지는 그래픽과 프레임 드랍 등으로 원활하게 플레이하지 못했던 점은 확실했기 때문에 저는 진여신전생5 점수는 B80점을 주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품 추천 대상은 정말 명확한데 우선 저와 같이 JRPG 장르를 좋아하셔야 합니다. 본 작품은 드퀘나 파판처럼 대중적이지 않을 뿐더러 세계관이나 등장인물도 평범하지 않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JRPG 장르를 좋아하지 않는다면 애초에 시작하는 것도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아틀러스 제작진 게임을 해보신 분들입니다. JRPG, RPG, SRPG 제작진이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제가 아틀러스 게임을 좋아하고 계속하고 있지만 굳이 이 제작진을 먼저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아틀러스 게임을 입문하는 거라면 솔직히 오늘 리뷰한 진여신전생 5가 아닌 페르소나 5나 소울해커즈 2를 추천드리고 싶고 진여신전생은 취향을 파악한 이후에 고민해보세요. 세 번째, 요즘 JRPG 게임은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입니다. 진여신전생 시리즈는 절대 쉬운 게임이 아니고 육성 부분도 악마합체 때문에 라이트하지 않아서 JRPG 숙련자분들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중 두 개 정도 해당하신다면 진여신전생 5 조심스럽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게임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이번 정보가 유익했거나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